나의 기도하는 것보다 더욱 응답하실 하나님, 나의 생각하는 것보다 더욱 이루시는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능력대로 우리들의 간구함을 넘치도록 능히 하실 주님께
모든 영광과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할렐루야. 주님과 함께 살고 이웃과 함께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유다의 심판에 대한 슬픈 노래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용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길 구하는 마음으로 여호와 하나님께로 돌아가자는 선지자의 호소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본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제대로 알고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기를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묵상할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애가 3장 40절부터 54절까지입니다. 말씀 듣고 묵상 나눔하겠습니다.
우리가 스스로 우리의 행위들을 조사하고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우리의 마음과 손을 아울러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들자.
우리의 범죄함과 우리의 반역함을 주께서 사하지 아니하시고 진노로 자신을 가리시고 우리를 추격하시며 죽이시고 긍휼을 베풀지 아니하셨나이다. 주께서 구름으로 자신을 가리사 기도가 상달되지 못하게 하시고 우리를 문나라 가운데에서 쓰레기와 폐물로 삼으셨으므로 우리의 모든 원수들이 우리를 향하여 그들의 입을 크게 벌렸나이다. 두려움과 함정과 파멸과 멸망이 우리에게 임하였도다.
딸, 내 백성의 파멸로 말미암아 내 눈에는 눈물이 시내처럼 흐르도다. 내 눈에 흐르는 눈물이 그치지 아니하고 쉬지 아니하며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살피시고 돌아보실 때까지니라.
나의 성읍의 모든 여자들을 내 눈으로 보니 내 심령이 상하는도다. 나의 원수들이 이유 없이 나를 새처럼 사냥하는도다. 그들이 내 생명을 끊으려고 나를 구덩이에 넣고 그 위에 돌을 던지며 물이 내 머리 위로 넘치니 내가 스스로 이르기를 이제는 멸절되었다 하도다.
오늘 말씀은 유다의 심판에 대한 슬픈 노래 가운데에 하나님의 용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기를 구하는 마음으로 여호와께 돌아가자고 선언하는 선지자의 호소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선지자는 하나님의 본심이 심판에 있지 아니함을 고백하며 나아갔습니다. 하나님은 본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신 분이심을 고백하며 나아갔습니다. 하나님의 엄격한 심판이 사람들의 삶에 극심한 고통과 위협으로 다가오게 되었지만 원망하지 못할 것은 그 모든 것이 자신들의 죄 때문임을 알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에 선지자는 유다 백성들이 무엇을 해야 할지 선언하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과연 무엇입니까? 40절입니다.
우리가 스스로 우리의 행위들을 조사하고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아멘. 선지자는 여호와께로 돌아가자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냥 돌아간다고 될 일이 아닌 것입니다. 여호와께로 돌아갈 때에는 조사해 보아야 합니다. 자신들의 행위가 어떠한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돌아갈 때 어떠한 법칙이 있는지 아십니까? 그것은 다름 아닌 자신을 돌아보고 살펴보는 것입니다. 자신의 삶이 험악한 인생이었다고 고백하는 야곱도 여호와께로 돌아갈 때 그와 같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때 그들이 어떻게 하였을까요? 구체적으로 살펴봅시다. 창세기 35장 2절입니다.
야곱이 이에 자기 집안 사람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
아멘. 야곱은 여호와께로 돌아갈 때 자신을 살펴 성결하게 하고 여호와 하나님 앞에 나아갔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호와께로 돌아갈 때는 우리 자신을 살펴본 후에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주 여호와 하나님께 마음과 손을 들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왜 그래야 합니까? 이 모든 것의 주권자가 여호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심판을 결정하셨습니다. 범죄함과 반역함을 사하시지 않기로 하시고 진노로 그들에게 보복하시기로 결정하신 것입니다. 주께서는 구름으로 자신을 가리시어 기도가 상달되지 못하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유다를 어떻게 하시기로 결정하셨던 것입니까? 45절 46절입니다.
우리를 문나라 가운데에서 쓰레기와 폐물로 삼으셨으므로 우리의 모든 원수들이 우리를 향하여 그들의 입을 크게 벌렸나이다.
아멘. 하나님은 유다가 문나라 가운데에 쓰레기와 폐물처럼 여겨지도록 만드셨습니다. 모든 원수들이 유다를 향하여 입을 크게 벌리고 달려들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유다는 두려움을 느낍니다. 함정과 파멸과 멸망만 있을 뿐임을 그들은 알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선지자는 눈물만 흘릴 뿐입니다. 이 눈물은 언제 나는 것일까요? 어느 때까지 흘려야 하는 것일까요? 49절 50절입니다.
내 눈에 흐르는 눈물이 그치지 아니하고 쉬지 아니하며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살피시고 돌아보실 때까지니라.
아멘. 세상 가운데에서 쓰레기와 폐물로 대우받는 유다를 바라볼 때에 눈물은 그칠 줄 모르는 것입니다. 쉬지 않고 흐릅니다. 그리고 그 눈물은 여호와께서 살피시고 돌보실 때까지 흘리게 될 것입니다. 성읍의 모든 여자를 바라보니 눈물만 흘리고 심령이 상합니다. 원수들의 이유 없이 사냥하는 것 같은 그 괴롭힘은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그들의 괴롭힘은 끝이 없습니다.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53절 54절입니다.
그들이 내 생명을 끊으려고 나를 구덩이에 넣고 그 위에 돌을 던지며 물이 내 머리 위로 넘치니 내가 스스로 이르기를 이제는 멸절되었다 하도다.
아멘. 생명의 존엄성조차 염두에 두지 않고 행하는 무자비한 그런 괴롭힘은 끝을 모르고 행하여집니다. 구덩이에 넣고 그 위에 돌을 던집니다. 물이 머리 위로 넘쳐 죽음에 이른 듯합니다. 스스로 말하기를 멸절되었다 하는 말이 절로 나오는 상황입니다. 상황이 이러하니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환난 중에 소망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 앞에 돌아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유다의 심판을 바라보는 슬픈 노래 가운데에 하나님의 긍휼과 용서하심을 바라며 여호와께로 돌아가자는 선지자의 호소에 대한 내용을 묵상하였습니다. 끝이 없는 괴롭힘과 고통 속에서 돌아갈 곳은 오직 여호와밖에 없음을 묵상한 것입니다. 질문을 통해 오늘 말씀을 정리하고 더 깊게 묵상해 보길 원합니다. 우리의 유일한 소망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 앞에 돌아가는 것이 축복임을 믿으십니까? 아울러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께로 돌아갈 때에 우리를 살펴본 후 돌아가야 함을 믿으십니까? 바라기는 오늘도 심판으로 인하여 갈 곳 없는 그때에 오직 돌아갈 곳이 여호와 하나님뿐임을 알고 우리 자신을 살펴 주님 앞에 돌아가기를 힘쓰기를 소원함으로 찬란하게 빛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된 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의 말씀 가운데에 심판으로 인하여 갈 곳이 없는 그때에 오직 돌아갈 곳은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음을 말씀을 통해서 묵상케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어찌 그것이 가능할 수 있을까 생각될 수도 있지만 모든 것의 주권자이신 여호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이 유일한 길이요 복된 길임을 믿고 고백하오니 우리가 어느 때에든 우리의 길이요 생명 되심을 고백하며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가길 원합니다. 우리가 어느 처지에 어떤 상황에 살아가는지 각기 처지가 다르겠지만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 앞에 서기를 힘쓰며 찬란하게 빛나는 하나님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함께 살고 이웃과 함께 살아가길 소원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